영상이라는 분야를 공부해 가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추가하게 되는 게 바로 장비입니다. 물론 이것저것 하나씩 갖추다 보면 때때로 장비병에 걸리기도 합니다만, 영상 본질적인 부분을 쫓아가더라도 더 높은 레벨을 바라볼수록 또 찾을 수밖에 없는 게 장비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추가하게 되는 다양한 카테고리의 장비 중에서 특히 정확한 노출과 초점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필드 모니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 동시에 고독스에서 새롭게 출시한 지엠 세븐 에스라는 필드 모니터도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몇 년 전에 짐벌 웨딩 영상을 처음 찍게 되면서 이 필드 모니터란 장비를 사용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당시에는 십이 비트 RAW 그리고 외장 에스에스디 레코딩 이런 기능들 때문에 아무도 안 쓰는 바디 시그마 에프피라는 바디를 사용했었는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바디가 사실상 에이에프가 안 된다고 봐도 무방할 만큼 에이에프 성능이 좋지 않은 그런 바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팔로우 포커스를 달고 수동으로 초점을 맞춰가면서 이렇게 촬영을 했었는데요. 미러리스에 있는 자그마한 엘시디 화면 가지고 포커스 피킹을 확인하면서 팔로우 포커스 돌리고 뭐 이런 사용을 하기가 현실적으로 좀 무리가 있었고, 어찌저찌 이렇게 촬영을 해놓고 결과물을 봤을 때도 분명히 엘시디에서 포커스 피킹 표시가 됐었는데 실제 결과물은 핀이 살짝씩 나가 있는 뭐 그런 상황들도 꽤 많이 경험을 하게 되면서 어쩔 수 없이 이런 필드 모니터라는 장비를 찾게 된 것 같고요. 또 웨딩 영상의 특성상 제가 촬영 잘못했다고 결혼식을 다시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한 번 주어지는 기회 안에서 최대한 잘 찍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필드 모니터를 결과적으로는 구매를 하게 됐었는데, 단편적인 저의 예시지만 그 이후부터는 웨딩 영상뿐만 아니라 이런 제품 리뷰 영상을 촬영할 때도 보다 정확하게 대상을 담아내기 위해서 이런 필드 모니터를 거의 필수적으로 사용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앞서서 초점이라는 부분에 대해서만 예시를 들긴 했지만 필드 모니터는 보다 다양한 요소에서 정확한 촬영을 할 수 있도록 다양한 기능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초점을 맞추기 위한 포커스 피킹 기능부터 정확한 노출을 맞추기 위한 waveform, zebra 패턴, false color나 히스토그램 이런 다양한 스코프 기능을 포함하고 있고요. 또 요즘에는 로그 촬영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사용성에 대응해서 LUT을 import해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도 이렇게 갖추고 있기 때문에 로그 촬영을 함에 있어서도 유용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또 요즘에 저의 사용성에 있어서는 이런 리뷰 영상을 대부분 촬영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품을 촬영할 때 정확한 컬러 표현이 필요하고, 또 개인적으로는 촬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적인 여건들이 넉넉하지가 못하다 보니까 한번 찍을 때 잘 찍어야 되는 그런 입장에 있어서는 이런 다양한 모니터링 기능은 사실상 없어서는 안 될 그런 기능이 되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오늘 리뷰할 모니터, 이 고독스의 지엠 세븐 에스의 구성품과 제품 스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성품은 제품 본체, 후드, 모니터 마운트, 그리고 다양한 기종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세 가지 타입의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포함되어 있고요. 외관을 보면 디스플레이 크기는 칠 인치, 풀에이치디 해상도 백육십 도의 시야각으로 되어 있어서 시원시원하게 여러 각도에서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터치스크린이 지원되기 때문에 화면을 통해서 메뉴를 선택하거나 하는 과정을 손쉽게 할 수 있고요. 스펙상으로는 화면 밝기가 천이백 니트라고 명시되어 있는데 요즘에는 이천 니트가 넘는 제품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밝은 모니터 밝기다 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화창한 날을 제외하고는 후드를 끼지 않고 사용할 수 있을 만한 적정한 수준의 밝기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후면부에는 F타입 배터리 두 개를 꽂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상단에는 다섯 개의 function 버튼이 있고 메뉴 조작을 위한 버튼들이 있고요. 측면에는 에이치디엠아이 in-out 포트, 오디오 모니터링 포트, 그리고 카메라 컨트롤 케이블을 꽂는 포트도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는 전원 버튼과 유에스비 충전 포트가 있고요. 별도 배터리가 없어도 유에스비 C타입 충전 포트를 통해서 충전을 하면서 장시간 모니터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있는 디씨 in-out 포트로 외부로부터 전원을 공급받거나 내보낼 수 있고요. 에스디카드 슬롯이 있어서 카드를 꽂아서 펌웨어를 업데이트 한다거나 로우 파일을 import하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도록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사용 방법은 일반적인 필드 모니터하고 뭐 다를 게 없기 때문에 넘어가고요. 대신에 실질적으로 이 필드 모니터를 어떤 식으로 활용하면 좋을지 저의 사용성을 토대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노출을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고독스 모니터는 다양한 스코프 기능을 지원하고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히스토그램이나 waveform 같은 경우 전반적인 노출을 확인하는데 더 효율적인 스코프라고 생각이 되고요. 촬영 대상의 디테일한 노출을 확인하기에는 펄스 컬러가 더 직관적이라고 생각이 돼서 저는 대부분 상황에서 이 펄스 컬러를 통해서 노출을 맞추고 있습니다. 펄스 컬러는 우리가 눈으로 보는 이미지와는 전혀 다르게 화면이 표현되기 때문에 처음 봤을 때는 조금 난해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조금만 이해를 하고 나면 이보다 손쉽게 적정 노출을 표현하는 스코프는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제조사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가장 밝은 지점을 빨간색 계열로 표현을 하고 어두운 부분을 파란색 계열로 표현을 하고요. 육십 퍼센트 정도의 밝기로 찍히는 부분을 연한 분홍색, 사십 퍼센트대의 밝기로 찍히는 부분을 초록색으로 표현을 하는 게 일반적이고요. 가장 중요한 피사체, 그러니까 인물의 피부톤 같은 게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대에 위치하도록 노출을 맞춰주는 게 적정 노출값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정확한 초점을 맞추는 방법입니다. 요즘에는 에이에프 성능이 워낙 좋아지기도 했고 제가 지금 사용 중인 소니 카메라 같은 경우도 에이에프 성능이 워낙 좋기 때문에 포커스 피킹을 거의 사용하진 않습니다만 그래도 야외 출사 같은 거 나갔을 때 anamorphic 렌즈로 촬영을 한다거나 아니면 수동 렌즈처럼 매뉴얼 포커싱만 지원하는 렌즈를 사용할 때는 필수적으로 필요한 게 이 포커스 피킹 기능이고요. 초점이 맞는 대상의 경계 부분과 영역을 이렇게 컬러로 표현하도록 설정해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제품 외관과 사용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그 중에서 좀 눈여겨볼 만한 부분들 몇 가지 꼽아서 좀 더 부가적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제품은 별도의 팬이 없는 fanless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조용한 환경에서 촬영을 할 때 사운드 녹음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부분인데요. 예를 들어 지금과 같은 유튜브 촬영을 할 때 카메라 윗부분에 이렇게 모니터와 마이크를 장착해서 세팅을 하곤 하는데요. 이런 경우에 모니터의 팬 소음도 화이트 노이즈를 만들어내는 요인 중 하나이기 때문에 사용하는 모니터에 따라서 좀 신경 쓰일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 제품은 팬 소음이 없는 형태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도 장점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디스플레이의 색감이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소니의 에프엑스 삼십과 거의 다를 게 없는 그런 색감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백 퍼센트 똑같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겠지만 기존에 제가 사용해왔던 뭐 필월드 같은 가성비 제품들의 경우에는 색감 차이가 워낙 많이 나다 보니까 모니터의 설정을 좀 많이 건드려야 되는 불편함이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런 불편은 좀 덜할 수 있다는 부분에서도 장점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카메라 컨트롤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물론 별도의 케이블을 추가적으로 구매를 해야 되기도 하고요. 화면 인터페이스로 확인되기로는 아이에스오, 셔터 스피드, 조리개 이런 노출에 대한 부분도 설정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돼서 리뷰를 목적으로 제공받은 제품 본체 이외에 별도 케이블을 제가 직접 구매를 해서 이렇게 시도를 해봤는데, 일단 제 카메라는 노출이나 이런 것들은 설정이 안 되고 이 셔터 버튼만 동작을 해서 약간 아쉬움이 있긴 했지만, 그럼에도 top handle로 이렇게 세팅을 한 다음에 장시간 촬영을 할 때 카메라 들어서 이렇게 조작하는 것 자체가 꽤나 부담인 상황들도 있는데, 그런 면에 있어서 이 셔터 버튼을 제어할 수 있다는 것 자체도 약간이지만 도움을 받을 수 있어서 이 점을 장점으로 꼽아 보았고요. 카메라 기종에 따라 다르겠지만 호환성이 높은 그런 기종을 사용하고 계시다면 훨씬 더 유용하게 이 카메라 컨트롤 기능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부분도 장점으로 꼽아 보았습니다. 물론 제품에 아쉬운 부분도 있었습니다. 필드 모니터 치고는 꽤나 무거운 무게로 되어 있다는 부분인데요. 현재 리뷰하고 있는 제품이 칠 인치라는 비교적 큰 사이즈의 제품이다 보니까 뭐 어느 정도 감안할 수 있는 부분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백 그램이라는 무게는 handheld 촬영에서 세팅을 해서 활용하기에는 좀 부담이 있는 그런 무게라고 생각이 돼서 이 부분을 단점으로 꼽아보았습니다. 오늘은 고독스의 지엠 세븐 에스라는 칠 인치 필드 모니터 리뷰를 해봤는데요. 개인적으로는 항상 오 인치 크기대의 모니터만 활용을 하다가 칠 인치는 처음 써봤는데 화면이 시원시원해서 노출이나 초점을 맞출 때 이 칠 인치 크기가 가져다주는 이점을 느낄 수도 있었고요. 특히나 모니터링 목적으로 활용하기에는 이 오 인치는 솔직히 좀 답답한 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 칠 인치는 클라이언트하고 같이 본다 뭐 이런 상황들이 있다라고 했을 때 답답하게 보이지 않는 그런 부분들을 느낄 수 있어서 칠 인치 나름대로의 사용성을 확인할 수 있어서 좀 큰 화면을 선호하시는 분들께는 오늘 제품 추천을 드리고요. 또 너무 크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거의 동일한 기능을 제공하는 오 점 오 인치 크기의 모니터도 있으니까요. 영상 하단의 링크를 통해서 더 자세한 정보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과거에 제가 처음 구매했던 필드 모니터는 한 십만 원 정도 하는 필월드라는 브랜드의 제품이었는데, 당시에는 포커스 피킹이 주된 사용 목적이었기 때문에 구매를 해서 뭐 나름대로 잘 사용하기는 했지만 그 화면에 표현되는 색 재현력 자체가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결국에는 중고로 처분을 하고 더 좋은 장비를 이렇게 알아보는 시기가 오게 되더라고요. 그런 면에서 만약에 지금 처음 필드 모니터를 알아보시는 분들도 좀 가격이 있긴 하지만 처음 구매할 때부터 괜찮은 제품 구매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니까 오늘 영상 잘 참고해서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